패러다임의 전환, 이행명령, 공허한 권리에서 강력한 무기로. 대법원 이천이십오 스 칠이사 결정 심층 분석. 한 장으로 요약하는 대법원 결정의 핵심. 무엇이, 왜, 어떻게 바뀌었나? 재정의. 이행명령은 단순 집행 절차가 아닌 사실관계와 법리를 다투는 대심적 구조의 준소송행위 절차임을 명확히 함. 경제적 책임. 승소 시 상대방에게 변호사 보수를 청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확립. 의무 불이행에 대한 실질적인 경제적 페널티를 부과함. 실효성 강화. 판결이나 조정 등 집행권한의 실효성을 극대화하고 판결 따로, 집행 따로 현상을 타파하여 사법적 정의를 실현함. 판결은 있었지만 권리는 없었다. 십 년에 걸친 분쟁의 연대기, 권리의 형해화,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가 실질적으로 행사지, 행사되지 못하는 고질적 문제. 이천십오 년 부부는 이혼 조정이 성립했고 면접교섭권이 확정되었다. 그러나 면접교섭을 이행하지 않자 이천이십삼 년 이행명령 신청을 인용하는 결정, 이천이십오 년 원심은 변호사 보수 산입 결정, 이천이십오 년 대법원은 재항고 기각해서 원심을 확정함. 분쟁의 핵심, 이행명령 절차의 법적 성격은 무엇인가? 피신청인 의무자의 주장, 단순 집행 절차에 불과하다. 확정된 판결의 이행을 독촉하는 행정적 절차에 불과하다. 별도의 변호사 조력이 불필요하며 변호사 보수 산입은 부당하다. 신청인의 주장, 실질적 소송 절차이다. 의무 불이행의 정당한 이유를 심리하는 새로운 쟁송이다. 당사자의 공격 방어 방법 제출이 필수적이므로 소송에 준하며 비용 전가가 당연하다. 대법원 판결, 이행명령은 소송에 준하는 대심적 구조를 가진다. 이행명령 사건은 권리자와 의무자라는 대립하는 당사자 구조를 전제로 당사자를 신문하여 불이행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를 실체적으로 심리하므로 소송사건과 유사한 대심적 특성을 갖는다. 신청인 주장 및 입증, 피신청인 항변 및 소명, 법원, 정당한 이유 유무에 대한 실체적 심리 및 판단. 논거 일. 이행명령의 본질은 실체적 심리에 있다. 대립 당사자 구조. 권리자와 의무자가 명확히 대립하여 각자의 법적 주장을 펼친다. 신청주의와 신문 절차. 법원이 직권이 아닌 권리자 신청으로 개시되며 법원은 원칙적으로 당사자를 신문하여야 한다. 이는 당사자주의적 요소를 반영한다. 정당한 이유의 심리. 단순한 불이행 사실 확인을 넘어 불이행에 이른 경위, 예컨대 자녀의 거부 의사, 신청인의 귀책 사유 등을 실질적으로 판단하는 과정이 핵심이다.
논거 이. 비재산권 청구의 소송 목적의 값, 소가는 오천만 원으로 의제된다. 면접교섭과 같은 비재산권 이행명령의 가치를 법률상 오천만 원으로 간주하여 변호사 보수 산정의 기준을 마련했다. 이는 의무 불이행자에게 과태료 이외에 부과되는 상당한 규모의 경제적 페널티로 작용한다. 논거 삼. 최고 절차 흠결은 실질적 방어권 침해가 없을 시 무해하다. 피신청인은 소송비용의 확정 전 비용계산서를 교부받지 못했다는 절차적 하자를 주장했다. 대법원은 무해한 오류 법리를 적용했다. 이의 신청이나 항고 과정에서 자신의 주장을 펼 기회가 충분히 보장되었다면 절차적 하자는 치유된 것으로 본다. 상기할 비용이 없는 패소자에게 단순히 최고소를 보내지 않았다는 이유로 절차를 되돌리는 것은 무익한 반복이라는 실질주의적 판단이다. 단순한 판결을 넘어 가사소송 집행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과거에는 이행명령은 집행을 위한 보조적, 경고적 수단으로 인식됨. 비용 부담이 미미하여 의무자가 소극적으로 대응함. 현재 이행명령은 그 자체로 독자적인 쟁송 절차의 지위를 확보, 패소 시 상당한 비용 부담이 발생하여 의무이행을 강력히 압박함. 이번 판결은 판결의 실효성을 담보하고 아동의 복리를 최우선으로 보호하려는 사법부의 일관된 정책 의지를 재확인함. 의무 불이행의 새로운 비용 구조, 더 이상 남는 장사가 아니다. 의무 불이행, 면접교섭이나 양육비 등 의무를 정당한 이유 없이 이행하지 않음. 이행명령 신청, 권리자가 변호사를 선임하여 이행명령 신청. 패소 결정, 법원이 불이행에 정당한 이유가 없다고 판단. 총비용, 총부담 비용, 과태료, 최대 천만 원, 상대방 변호사 보수, 약 사백사십만 원, 감치, 위반 지속 시 최대 삼십 일 이내 감치. 실무지침, 권리자 측의 새로운 필승 전략, 적극적인 변호사 조력 활용, 비용 회수가 법적으로 보장되므로 주저없이 법률 전문가를 선임하여 정당한 이유 없음을 체계적으로 입증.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은 필수 절차. 이행명령 인용 후 반드시 별도의 소송비용 확정 신청을 통해 변호사 보수를 확보할 것. 이는 경제적 보존과 동시에 상대방에 대한 강력한 이행압박 수단이 됨. 증거의 충실한 제출. 이행명령 단계부터 상대방의 예상 항변, 자녀 의사, 건강 문제 등을 무력화할 수 있는 객관적 증거를 충실히 제출하여 심리를, 심리의 충실함을 유도.
실무지침, 의무자층의 방어 전략 변화, 이행명령 단계에서의 총력 방어, 패소 시 비용 부담이 막대하므로 이행명령을 더 이상 가벼운 절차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정당한 이유가 있다면 모든 증거를 동원해 적극적으로 소명해야 합니다. 안일한 대응은 금물, 과태료만 내면 그만이라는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소홀히 대응할 경우 수백만 원의 추가적인 경제적 타격을 입게 됩니다. 감액 주장이 높은 허들. 변호사 보수 감액은 현저히 부당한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인정됩니다. 사건의 난이도, 상대방의 귀책 사유 등을 고려할 때 감액 주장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론. 의무를 저버린 자는 그에 상응하는 비용을 치러야 한다. 대법원 이 사건 결정은 이행명령을 경고적 절차에서 결정적 법적 조치로 격상시켰습니다. 의무불이행이 경제적 책임이라는 명확한 가격표를 붙임으로써 공허한 권리를 실질적으로 집행 가능한 강력한 권리로 바꾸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 가정법원은 자녀의 복리와 판결의 실효성을 담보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